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기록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표적을 통해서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유일한 기초가 되어야 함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한복음이 이 사건을 특별히 두번째 표적이다라고 기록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표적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기적과 함께 이 두 번째 표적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그리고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신앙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의 믿음이 과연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워져 있는지 또한 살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한 여인과의 만남을 통해 복음이 이스라엘의 경계를 넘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떤 표적이나 이적을 보지 않고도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 믿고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로 돌아오셨을 때 갈릴리 사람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사십오 절을 보면 갈릴리 사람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을 갔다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말씀만으로 믿었지만 갈릴리 사람들은 기적을 보고서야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둘 다 예수님을 받아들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동기와 근거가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에서 사십사 절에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환영받는 것처럼 보이는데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영접이 진정한 믿음에 기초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면 이와 비슷한 상황이 나옵니다. 유월절 명절 중에 많은 사람이 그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 몸을 저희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아무 증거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심이라. 여기서 믿었다라는 표현이 나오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자신을 의탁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믿음의, 믿음이 표적에 근거한 일시적인 감탄이나 순간의 열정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참된 믿음은 외적 현상이나 기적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자체에 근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체험이나 감정이 아닌 성경의 권위에 근거해야 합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원합니다. 화려하고 신기한 일이 일어나면 마음이 열리고 관심이 쏠립니다. 그러나 성경이 일관되게 경계하는 것은 표적 자체에 집착하여 신앙의 본질을 놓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핵심인 인물, 핵심 인물인 왕의 신하가 등장합니다. 그는 당시로서는 상당한 사회적 지위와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당시 유대 왕이었던 헤롯 안티파스의 신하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아들이 중병에 걸려 죽음의 위기에 처하자 그의 모든 지위와 권력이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인간의 한계 상황에서 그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예수님께 나아왔습니다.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는 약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입니다. 걸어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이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그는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분명한 기대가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 집에 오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어주시고 고쳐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치유 관념으로는 병자에게 직접 손을 얹거나 특별한 의식을 행해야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은 그의 기대와는 달랐습니다. 사십팔 절에 예수님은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너희라는 복수형이 사용된 것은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개인적인 책망이 아니라 그 시대 전체에 대한, 나아가 모든 시대 사람들에게 던지는 경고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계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보이지 않으면 믿지 않고 체험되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못하는 근본적인 불신앙입니다. 성경은 인간의 전적 타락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본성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신의 경험과 감각을 더 신뢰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불신앙의 뿌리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십사 문에는 죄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거기에 답은 죄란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부족하거나 어기는 것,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판단을 앞세우는 것, 그것이 죄의 본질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표적을 구하는 이 악한 세대를 여러 곳에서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의 표적이 무엇일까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있었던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삼 일 뒤에 부활하실 것, 그것을 요나의 표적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눈으로 보여주지는 않으십니다. 만약 그렇게 하신다면 믿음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믿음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과 이 세상을 구별하는 가장 분명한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에서는 가장 놀라운 전환점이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신하의 간청에도 불구하고 직접 가지 않으시고 단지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이렇게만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어떤 외적인 증거도 특별한 의식도 없이 오직 말씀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오십 절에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갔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합니다. 이 신하는 여전히 집에 있는 아들의 상태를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특별한 치유 의식을 행하신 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 어떤 외적인 증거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집으로 갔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참된 믿음의 본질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믿음을 정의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믿음은 아직 현실이 되지 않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미 현실로 받아들이는 그런 능력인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고백합니다. 성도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여러분들 지인 중에 전도를 하려고 하면은 하나님 보여줘봐, 그럼 내가 믿을게 라고 하는 분들을 혹시 간혹 만나지 않으십니까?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보여줄 수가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리고 보여주고 하나님이 보여진다 한들 그것이 참된 믿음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신앙의 가장 본질적인 요소는 기적이나 체험이 아니라 말씀에 대한 신뢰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길에서 때때로 기적이나 특별한 사건을 허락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믿음의 본질적 토대가 아닌 것입니다. 만약 기적이 사라진다면, 환경이 변하지 않는다면, 기도 응답이 즉시 나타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참된 믿음의 길입니다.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만 붙잡고 가버나움까지의 긴 여정을 다시 떠났습니다. 여섯 시간 정도 걸리는 먼 거리였습니다. 걸어가면서 중간에 마음이 흔들렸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혹시 더 괜찮, 늦지는 않았을까? 그러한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말씀을 붙잡고 걸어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인내요, 믿음의 순종인 것입니다. 집에 거의 다다랐을 때 종들이 달려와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당신의 아이가 살아났다. 오십삼 절을 보면 그 즉시 시간을 확인합니다. 어제 칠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성경에서 나오는 시간에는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시간으로 바꾸면 육을 더하면 됩니다. 칠 더하기 육은 어, 칠 더하기 육은요? 십삼이죠. 십삼 시, 오후 한 시란 말이죠. 바로 예수님께서 내 아들이 살아났다라고 말씀하신 바로 그 시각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가지 않으셨어도, 손을 얹지 않으셨어도 말씀만으로 그 먼 거리에 떨어진 곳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믿는 신앙의 핵심 원리 중 하나는 오직 성경이 바로 여기에 근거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그 자체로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믿는 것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능력이 있습니다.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표적이 믿음의 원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외적으로 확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배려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십사 절에서 이 사건을 결과를 기록합니다. 오십삼 절에서 뭐라고 기록합니까? 이 일을 인하여 저와 그 온 집이 다 믿으니라. 한 사람의 말씀에 대한 신뢰가 온 가족의 구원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믿었다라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능력을 인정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것입니다. 표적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깨달았고 그분께 자신들의 인생을 맡긴 것입니다. 요한복음이 이 사건을 두번째 표적으로 기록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표적은 그 목적이 기적 자체의 신기함이 아니라 그 표적이 가리키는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놀라운 체험을 하기도 하고 기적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도 충분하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표적이나 체험에 이끌리는 자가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의 현실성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믿음의 뿌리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눈에 보이는 환경입니까? 내 경험과 감정입니까? 아니면 오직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입니까? 내 믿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시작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려운 말로 믿음의 주체가 누구냐라고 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믿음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한테서, 내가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기적이나 특별한 도움, 또 즉시 눈에 드러나는 응답을 간절히 바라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십니다. 그러나 성도의 가장 큰 기적은 환경이 달라지지 않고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말씀 하나로 만족하며 기뻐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며 진정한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고난이나 위기, 기도의 미응답, 실패조차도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면 실제로는 복된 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왕의 신하도 아들의 병이 없었다면 예수님께 나아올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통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구원 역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그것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해 이루어집니다. 어떠한 표적이 없어도 내 기대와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면 충분하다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믿음을 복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여전히 보아야 하겠다라고, 보아야 믿겠다라고 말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도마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만 바라보며 그 말씀에 인생을 맡겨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의 중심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적이 보이지 않아도, 응답이 느껴지지 않아도 주님의 약속만으로 살겠노라 고백하는 믿음의 길 위에 하나님께서 참된 평안과 구원의 확신을 충분히 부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